오늘 보실 영상은 리첸시아용산 오십구 평 단층 펜트하우스입니다. 이 타입은 단 두 세대만 구성된 희소한 구조로 리첸시아 용산에서도 특별한 가치를 지닌 세대인데요. 무엇보다 이 세대만의 전용 테라스가 돋보입니다. 도심 속에서도 이렇게 넓은 개인 정원을 누릴 수 있는 공간은 흔치 않죠. 잔디와 단풍나무, 원목 데크 위로 햇살이 내려앉는 이곳. 도심 속 프라이빗한 힐링 가든, 지금 함께 감상해 보시죠. 리첸시아 용산은 용산구 문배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뛰어난 입지 환경을 자랑합니다. 지하철 일 호선, 사 호선, 육 호선, 경의중앙선의 쿼드러플 역세권으로 교통이 매우 편리합니다. 주변에는 용산문화체육센터 등 다양한 생활 편의시설과 용산 아이파크몰, CGV, 롯데백화점, 케이티엑스역 등 쇼핑 및 문화시설이 풍부하여 주거 만족도가 높습니다. 지금 보시는 평면도는 오늘 소개드릴 오십구 평 펜트하우스의 구조입니다. 방 세 개, 욕실 두 개의 구조로 넓은 거실과 주방 그리고 양쪽 끝으로 연결되는 전용 테라스가 특징입니다. 해당 매물의 기본 정보와 주변 교통 및 생활 인프라에 대한 상세 내용은 화면의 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제 세대 내부로 들어와 보겠습니다. 깔끔한 현관을 지나 복도를 따라가면 왼편으로 주방 및 식당이 나타납니다. 주방은 짙은 색상의 상하부장과 아일랜드 조리대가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며 주방창을 통해 바깥 풍경을 조망할 수 있습니다. 주방을 가로질러 들어오면 넓은 거실이 펼쳐집니다. 밝은 색상의 아트월과 시원한 통창이 개방감을 더하고 채광이 매우 좋습니다. 다시 한번 이 세대의 하이라이트 전용 테라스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세대 양쪽 끝으로 마련된 이 공간은 도심 속의 프라이빗한 정원 역할을 합니다. 초기 모습과 현재의 모습을 비교해보면 정원, 바베큐 그릴, 야외 자쿠지까지 갖춘 완벽한 힐링 공간으로 변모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탁 트인 시야와 함께 야외 바베큐 파티를 즐기거나 따뜻한 야외 자쿠지에서 피로를 풀 수 있는 도심 속 특별한 휴식처입니다.
다시 세대 내부로 돌아와 나머지 공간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 침실은 밝은 분위기에 붙박이장이 있어 수납이 편리합니다. 두 번째 침실 역시 창이 넓어 채광이 좋으며 메인 욕실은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. 마스터룸은 넓은 공간감과 함께 파우더룸, 드레스룸, 그리고 월풀 욕조를 갖춘 마스터 욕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어둠이 내려앉은 후에 도심 야경 또한 펜트하우스에서 누릴 수 있는 특권입니다. 반짝이는 도시의 불빛은 밤에도 특별한 분위기를 선사합니다. 이어서 넉넉하고 깔끔한 지하주차장 시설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리첸시아 용산 오십구 평 단층 펜트하우스를 함께 둘러보셨습니다. 쿼드러플 역세권의 편리한 입지, 그리고 도심 속에서 희소성 높은 전용 테라스가 돋보이는 특별한 주거 공간이었습니다. 이 매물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해 주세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